따라가자. 봐봐.
뒤에는 안 오시는 것 같아요.
이리로 안 와?
네, 저도 막 바짝 쫓아오느라고 열심히 지금 달려서.
아, 너무 빨리 왔어? 아닌데?
우리가 먼저 스타트했나?
너무 속도 빨리 됐나?
네, 아마 아직 준비 안 되셨는데.
아, 그래?
네, 저도 바로 쫓아가느라고.
아, 그래?
빠르신데요? <laughs>
어? 야, 아저씨가 빨라봐야 아저씨들이 얼마나 빠르냐.
아, V10. 27.5인가요?
275. 7세대.
아.
아, 가버렸나?
<laughs> 너무 이뻐요, 저 7세대.
너무, 아, 우리가 안 기다려줬나?
어, 온다.
오네.
어?
한번 같이 가자. 어차피 같이 가.
아, 나 여기 안 돼. 여기 어떻게 돌아야 잘 돌아?
여기는 뱅크처럼 타시면 아마 넘어질 것 같아요.
못 돌겠어. 그치?
역사면이라서 뱅크처럼 누르다간 그냥 이렇게 자빠지고, 아마 여기서 살짝 내려온 구간에서 이렇게 살짝 밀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
벽지를 남아.
카운터를 쳐야 되나? 카운터 치듯이 그러면? 카운터를 쭉 밀어야 되나?
여기
스타일마다 다른데 약간 몸은 그대로 있고 이렇게 누른다는 느낌으로 돌아요.
바깥쪽은?
네.
몸 그대로 누른다.
이게 뱅크처럼 이렇게 같이 돌면은 아마 힘이 이쪽에 실려 있어 타이어가 이렇게 밀려질 텐데, 이렇게 하면은 중심은 그대로 있고 자전거만 밀리니까 힘을 조금 더.
아, 이게. 어, 어, 어.
아, 우리 엇박자 나듯이 예약 실수하면 있잖아. 이렇게 어정쩡하게.
어, 되게 무서워, 여기.
어정쩡하게 돌듯이 이렇게 도는구나.
별거 아닌 데인데 이게 미끄럽고 이러니까.
뒤에 출발 안 했어요?
아니, 출발했는데 늦게 내려올 것 같아요. 저 동욱이가 그 뒤에 달고 먼저 내려가시면 돼요.
저 온다. 저기.
아, 지금 천천히 오네.
이제 내려온다.
어?
가자. 스타트. 우씨.
어, 왜 안 와?
한 칸 쪼으니까 좀 낫네. 이게 너무 빨리 하니까 여기서 딱 치면 흔들리더라고.
적응이 안 돼서 아마 좀 낮춰갖고 하면서 또 올리고 싶으면 또 올려.
그래야 되는가 봐.
천천히 가면서. 왜 안 와? 너 메인으로 왔구나.
네.
이대로, 이대로.
메인이 제가 많이 부족해가지고.